누구나 한 번쯤은 최고의 몸을 만들기 위해 도전을 하지만 결코 성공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강남 피티는 전문 지도자들도 회원님들과 함께 운동하고 있으며 즐겁고 재미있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강남 피티는 역삼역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일 대일 프리미엄 피티샵입니다. 스트레칭과 기능성 운동 그리고 근력 운동을 따로 공간을 분리하여 운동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복과 수건을 무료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최고의 몸을 만들기 위해 도전을 하지만 결코 성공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어떤 지도자를 만나고 어떻게 수업하느냐에 따라 결과의 차이가 크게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몸을 책임지고 지도해드릴 강남 피티 선생님들은 대회 입상 경력 일 위 및 운동 처방 그리고 스포츠 재활, 병원에서 근무 경력 있는 물리치료사 선생님들로 구성되어 있어 이론 실기 및 모든 것들을 전문적으로 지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 자격증과 국가 공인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엔에스씨에이, 엔에이에스엠, 대한운동사협회 다양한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어 지도하는 데 있어서 전문적으로 지도해 드릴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삼 인 일 조로 그룹을 형성하여 선생님들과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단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바디 프로필 및 입상 경력이 있는 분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참여를 하시면 바디 프로필이나 대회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바디 프로필 및 시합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시면 재미있게 호흡을 맞추면서 확실하게 바디 프로필 및 시합을 준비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처음에 방문해 주시면 간단한 인바디 측정을 통해서 체성분 측정을 한 후 과거 병력을 확인한 후에 회원님들한테 필요한 운동 처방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강남 피티는 회원님들을 지도하는 데 있어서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회원님들에 대한 집중입니다. 회원님들이 일 대일 피티를 받는 동안은 핸드폰을 일절 사용하지 않고 회원님들한테 집중을 해서 운동하는 동안 한 시간이라는 시간이 아깝지 않도록 강남 피티 선생님들은 최선을 다해서 지도해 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 아무 생각 없이 운동을 배우러 오셨다가 내가 운동을 잘하게 되고 운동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단체 운동을 통해서 바디 프로필이라는 큰 목표를 가지고 삶에 대한 자신감이라든지 운동에 대한 재미를 느끼시면서 다 같이 즐겁게 운동하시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회원님들께서 가장 만족스러워하는 점은 다양한 직업군들의 회원님들이 모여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운동 후에도 간단한 소통을 통해서 일상적인 얘기라든지 운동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동기부여 및 자극이 충분히 되고 있습니다. 강남 피티는 전문 지도자들도 회원님들과 함께 운동하고 있으며 즐겁고 재미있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강남 피티에서 함께 운동하시죠. 안녕하세요, 다짐 회원님. 강남 피티에서는 운동이 재밌습니다. 당신도 운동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시죠.